이 시간에 먼저 고린도전서 1장 18절 그리고 23절 말씀을 읽고 그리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기반으로 기독교 신학을 정립한 학자가 있는데요. 그가 누군가 하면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위대한 복음 전도자이기도 하지만 위대한 신학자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에서 일어난 사건과 이를 바탕으로 세워진 도란 말씀은 그리스도의 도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도에 대한 비기독교인의 반응 그리고 기독교인의 인식을 날카롭게 구분하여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십자가의 도가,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자 자랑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그러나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느껴졌고요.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으로 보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개역성경에 미련한 것으로 번역되어진 이 그리스어 명사가 모리아라는 그런 말인데요. 이 뜻이 어리석음, 우둔함, 또 미련함을 의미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나 단지 지식과 지혜가 부족하다는 의미만 아닙니다. 당시 헬라인들은요, 로마인들은요, 십자가를 신앙의 중심으로 삼는 그리스도인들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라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정신 착란자다, 그런 상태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순교자이기도 하고 또 복음의 변증가였던 유스티누스라는 사람은 십자가에 대한 당대 헬라인의 지식을 다음과 같이 표현을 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십자가에 처형된 인간을 세상의 창조주이자 영원 불변하시는 하나님의 다음 위치에 놓는 것을 미쳤다고 말한다. 유세티누스라는 사람이 당시에 로마인들이나 헬라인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평가하는 것을 짧은 글로 표현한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가 구원의 십자가요 생명의 십자가라고 믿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런 의심 없이 믿고 또 고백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당대 로마나 헬라인들과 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입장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비웃겠어요? 얼마나 우리를 향해서 어리석다고 그렇게 얘기하겠습니까? 자, 고대 헬라인이나 로마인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신앙을 이렇게 평가한 사례는 무수히 많습니다. 그들은 기독교 십자가 신앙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유해한 미신, 병약한 망상들, 모든 참된 종교를 파괴시키는 몰상식하고 열광적인 미신이다, 이렇게 평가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어리석고 부끄럽고 거리끼고 무시하고 또 유해하고 병약한 이 십자가를 당대와 그 이후에 지금까지 2000년이 지나기까지 기독교의 핵심으로 바꾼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수치의 십자가를 자랑의 십자가로 바꿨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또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리하느니라. 아멘. 자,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요, 중세에도 십자가에 대한 오용과 숭배하는 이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여러분, 사실요, 이 중세 시대는요, 기독교의 뭐라 그럴까, 기독교가 가장 융성했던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교권이 타락한 그런 시대이기도 합니다. 이 시대의 교권이, 그러니까 교황의 권력이 실로 엄청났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겠지만 여러분, 파문이라는 말이 있어요. 지금도 캐톨릭에서는 파문이라는 말을 쓰는 것 같은데요. 이 파문이라는 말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천주교나 불교 등에서 신도의 자격을 빼앗고 교단이나 종파에서 내어 쫓음, 그런 뜻을 가진 말입니다. 지금은 파문한다고 그러면 캐톨릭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교회에서 누가 잘못했다고 당신은 우리 교회 집사로 권사로 뭐로 당신 자격 없으니까 당신 쉽게 말하면 파문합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비웃을 것 같아요. 교회가 여기밖에 없냐? 그러면서 옆에 교회 가면 할렐루야하고 받아들이겠죠, 일반적으로. 그런데 중세 당시에는요, 파문은 곧 죽음이라는 인식이 파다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대한 유명한 사건이 하나가 있는데요. 1077년에 있었던 기독교 역사에 나오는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카노사의 굴욕이라는 유명한 사건이 있는데요. 그 내용을 제가 잠깐 말씀드립니다. 교황권의 그 정점을 상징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당시 유럽의 가장 강력한 나라였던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하인리히 4세가, 여러분, 사람이 뭔가 좀 높아지고 그러면 교만해지는 게 일반적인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들 교만해지지 말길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교만하지 말길 바래요. 자, 하인리히 4세가 중세의 유럽 지역을 막 거의 모든 지역을 지배하고 살아가는 그런 왕이었고 그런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교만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는가 하면요, 당시에 교황이었던 그레고리우스 7세와 대립하다가 파문을 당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2024년 현재 파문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당시에 유럽, 중세시대의 유럽에서는요, 파문이라는 건요, 죽음을 상징한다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이 하인리 4세가 그렇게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파문을 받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당시 교황이 머물고 있던 북이탈리아의 카사노라는 성을 찾아갑니다. 이 교황이 안 만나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성 밖에서 일설에는 무릎을 꿇었다고도 하고요, 일설에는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서 있었다고 그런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사흘 밤낮을 사죄하고 사죄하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교황으로부터 용서받은 사건, 그 사건이 바로 유명한 카노사의 굴욕이라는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권력으로 중세교회는 엄청난 못된 짓들을 해댔고요. 그 오용된 사례는 도를 넘을 정도였습니다. 중세교회의 이런 왜곡된 십자가 남용을 뒤바뀌고 초대교회 이해로 되돌리는 데 큰 공헌을 한 사람이 누군가 하면 1517년에 유명한 종교개혁을 했던 마르틴 루터입니다. 이 사람이 종교개혁을 횃불을 든 이래로 루터의 신학은 십자가의 신학으로 알려진 유명한 그런 신학이기도 하고요, 고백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과 제목을 통해서 우리 두 가지를 깊이 생각을 하고 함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세상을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중에 요한복음 3장 16절은 여러분 유치부 때부터 외웠고 알았던, 고백했던 그런 말씀이죠. 물론 뒤에도 말씀이 나오고 그러지만 오늘 말씀의 중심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먼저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기 위해서 사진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거 제가 그린 건 아니고요. 저게 어떤 사진인지 아세요? 우주 사진입니다. 우주 사진. 태양계를 중심으로 한 우주 사진입니다. 예쁘죠? 또 하나, 네, 괜찮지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주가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것인지를 알게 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라는 별은 보이지도 않아요. 아까 먼저 봤던 그 태양계 안에서도 지구라는 이 별이라는 건 아주 지극히 작은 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어느 천체 물리학자는 캄캄한 공간에 형형색색의 반짝이는 별들을 보고 너무 아름다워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까? 그렇게 고백을 하고 눈물을 흘렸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창세기 1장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별들 가운데 유독 지구에만 생명체를 만드셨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래요. 과학이 발달해가지고 여러분 지구를 떠나서 막 가잖아요. 해왕성, 명왕성까지 가지 않습니까? 돌아오지는 못할지라도 여러분 2024년 현재 하나님께서 지구에만 생명체를 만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구는요, 풍부한 물이 있습니다. 신선한 공기가 있습니다. 적당한 온도가 있습니다. 막대한 자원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비롯한 모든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조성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별들 중에서 지구를 가장 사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저와 여러분들 때문입니다. 인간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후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시고 만물을 다스릴 권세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인간을요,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을 닮게 하셨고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유일한 영적인 존재로 만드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하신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시고 더욱 강조해서 하신 말씀이 있으세요. 이전까지는 지으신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을 지으시고 뭐 이쁘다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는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신다라는 뜻과 일맥상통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본문 중에서 3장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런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이처럼이라는 말은요, 매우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시는데 매우 사랑하시고 최선을 다해 사랑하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3장 16절보다 더 자세히 말씀하는 말씀이 스바냐서 3장 17절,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가 하나님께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보실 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세상에 너보다 사랑하는 사람 없다, 하나님께 기뻐하실 만한 그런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쁨을 이기지 못하실 만큼 저와 여러분들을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시편 2절, 2편 9절, 7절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시는데요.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스바냐서 3장 17절은 최고의 형용사를 동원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표현한 그런 말씀인데요. 근데 저는 시편 2편 7절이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런가 하면 너는 내 아들이라, 다른 말로 너는 내 딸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사랑하는 사람들 많지만 내 자식보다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 아무리 말 안 들어도요, 내 자식보다 사랑하는 사람 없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래요. 제가 봐도 그래요. 여러분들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앉아 계시지만 속에 여러분들 아들, 딸보다 사랑하는 사람 없을 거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시는 대상은 우주나 지구나 뭐 생명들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들입니다. 인간을 사랑하시기에 최적의 환경을 마련하셨고요, 하나님을 닮게 하셨고 행복하게 살도록 하셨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를 끔찍이 사랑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전혀 외롭지 않습니다. 행복이 넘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날마다 찬송하고 날마다 감사하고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그 사랑은 십자가에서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예수 믿으면서도 기쁨과 감사와 찬송이 넘쳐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많아요. 제가 올해 설을 지내면서 조금 어려웠습니다. 다른 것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라 사람들이 저를 좀 힘들게 하고, 근데 우리 동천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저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밖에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전화도 하고 찾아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저를 힘들게 해요.
그래서 물론 뭐 주일이 그 명절에 중간에 끼어 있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여러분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떡국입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그런다고 여러분 오늘부터 또 떡국 가져오지 말길 바랍니다. 저 그렇게 안 먹습니다. 떡국, 예, 맛있는 떡국에다가, 네, <laughs> 맛있는 떡국에다가 소고기 이만큼 몇 개 집어넣고 이렇게 먹으면 세상에 저는 그게 가장 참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설날 그걸 두 그릇 먹고 제가 점심을 먹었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아가는 존재들이고 결코 외롭지 않은 자들인데, 그러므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행복하지 못하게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다, 그런 말씀이죠. 잘못 낀 단추처럼. 여자분들은 특히 옷이 단추들이 굉장히 많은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위에서부터 차례차례 이걸 끼워야 되는데 이거 잘못 끼워보세요. 첫 번째부터 둘째, 둘째, 셋째, 한 10개를 이렇게 끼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불편합니까? 삶이 어긋날 수밖에 없습니다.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가는 사람들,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삶이 불행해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경에서 누누이 말하는 죄라는 것입니다. 이 죄라는 것은요, 라틴어로 하마르티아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 뜻이 뭔지 아세요? 과녁을 빗나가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밖에 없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입니다. 그 길을 계속 걸어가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가다가 누가 뭐라고 하면 이쪽으로 갔다가, 누가 또 이쪽에서 말하면 이쪽으로 갔다가, 성경 아닌 다른 책을 보다가, 또 예수님 아닌 다른 곳에 갔다가, 이런 어리석은 짓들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어리석은 사람들, 죄 짓는 사람들, 과녁을 빗나간 사람이라는 그런 뜻이지요. 그러므로 바른 길을 벗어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안타깝게도 과녁을 벗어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많다 하는 말씀이죠. 이런 삶을 가리켜서 로마서 3장 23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원자, 성경만이 생명의 하나님의 말씀, 구원의 말씀이라는 그 진리 위에 날마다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죄는 고통을 불러옵니다. 다윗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다윗 하면 믿음 나오잖아요. 믿음, 다윗, 믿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항상 그랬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그 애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가 있는데, 저는 기도할 때 그런 기도를 자주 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에게 다윗의 믿음 주시기 원하고 사무엘 같은 성결함과 신실함을 주기 원합니다. 주시기 원합니다. 그런 기도하는데, 근데 조금 끔찍한 게 있는데 뭔가 하면 이해가 되세요? 다윗처럼 그런 죄는 안 짓게 해주세요. 속으로. 여러분, 다윗이 충성스러운 부하장군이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하는 죄를 지지요. 어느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그 나라에도 예쁜 후궁들도 많았을 텐데, 처녀들도 많았을 텐데 왜 그렇게 충성스러운 아내의 남편, 장군의 아내하고 그런 짓을 했는가? 아주 나쁜 사람이다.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여러분, 죄를 지을 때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죄 짓고 난 다음에 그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밤마다 눈물로 침대를 적셨고요. 그 눈물을 병에 담을 정도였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육체와 영혼이 수척해졌고요. 영혼의 기쁨도 없었고 구원의 감격이나 행복마저 잃어버린 그런 삶을 일시적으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죄로 인한 고통은 참으로 심각합니다. 죄 때문에 고통을 겪고, 죄 때문에 하나님과 교류가 막히고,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은혜, 행복을 잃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지요. 바울도 죄로 인한 고통이 얼마나 큰지 로마서 7장 24절에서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한탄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간은 죄로 인해서 고통을 겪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이런 상태로 방치하지 않으시고요, 본문의 말씀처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셨는가? 여러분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는 말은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을 때를 뜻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르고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대신 죄값을 치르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었습니다.
우리가 뭐 사람을 사랑하면요, 뭐 배우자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을 사랑하면요, 돈도 줘요. 그죠? 아깝진 않습니다. 또 재산도 줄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헌혈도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헌혈이 귀하다고 그러는데요. 동두천에 지금 헌혈할 수 있어요? 동두천은 접경 지역에서 못한다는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 지금 헌혈이 부족하다고 그래요. 피가 맑은 분들은 헌혈 좀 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여러분, 이웃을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막 헌혈장을 이만큼 가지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어려운 일이지만 자신의 장기를 기증하기도 하지요. 저도 얼마 전에 장기 기증을 해서 오늘도 보니까 제 그 뭡니까? 무슨 증명서요? 운전면허증에 보면 눈 장기 기증자 이렇게 써놨어요. 귀한 일이죠. 그런데 대신 십자가에 못 박히고 대신 자기의 생명을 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대신 채찍에 맞고, 사랑하기 때문에 대신 못 박히고 모욕을 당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대신 죽음의 자리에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이보다 아름답고 진실한 사랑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증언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아멘. 자, 이 놀라운 사랑으로 저 여러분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마지막으로 이사야서 53장 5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올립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오늘 저 여러분들이 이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한다면 과거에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까 기도할 때도 기도하신 권사님이 그런 고백을 했었는데 오늘부터 여러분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이 사순절에 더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내일부터 11시에 이 문을 좀 열어놓으려고 그래. 본당 문을 좀 열어놓으려고 합니다. 설교 안 합니다. 또 뭐 다른 거 안 합니다. 불 켜놓고 십자가 불 켜놓고 여러분들 자유롭게 오셔서 좀 기도하고 하시면 좋겠다 해서 문을 열어놓을 텐데요. 차량 운행해달라고 그러지 마세요. 저보고 설교하라고 그러지 마세요. 오셔서 1분이고 10분이고 1시간이고 기도하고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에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기도하면서 또 말씀 읽으면서 치유받기를 바라고, 또 감사가 더 넘쳐나길 바라고, 여러분 삶 속에 자유와 평안이 가득한 그런 복된 사순절 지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크신 은혜와 크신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수요일 저녁 시간에 은혜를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는 성도들 주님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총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생명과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 주셨는데 하나님, 이 말씀 듣고 들은 바대로 아름답게 신실하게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진실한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와 귀하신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212속 믿음과 사랑 안에서 서로를 돕는 속회되도록 기도하며 각 가정 모두가 건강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212속 하나님께서 세우셨사오니 감사드리고, 교회는 작은 교회로 그러나 믿음은 큰 교회로 아름답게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복 주시고 은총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송찬영 권사님, 권기숙 권사님 212속 속회 헌신 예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리면서 우리 두 분 권사님 구별된 예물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두 분 권사님 은혜 충만케 하시기 원하고 육신의 건강도 더하시기 원하고 오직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일에 열심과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두 분 권사님, 사랑하는 자녀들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김효실 석자님 213속 주최 예배 드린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주최 예배를 드리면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우리 권사님 예물 받으시기 원하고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하나님께 대한 아름다운 헌신을 기쁘게 받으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권사님 이끌어가시는 213속 아름답게 날마다 부흥하고 날마다 세워지는 아름다운 역사, 축복의 역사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정혜영 전사님 속회 주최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전사님 사랑하시고 또 평생을 사역하게 하시고 또 은퇴하시면서도 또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전사님의 믿음 기쁘게 받으시기 원하고 가정도 복주시기 원하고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형복 장로님, 정순옥 권사님 청장년 단기 선교를 위해서 선교 헌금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드린 예물 기쁘게 받으시기 원하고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복 주시고 형통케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나라와 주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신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복 주시고 넘치도록 은총 베푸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